어우, 코딱지 튕기는 줄 알았네. 탓! 이 새끼 협찬받고 말빨 조지네. 어, 리듬. 무릎 운스 무슨 춤이냐고? 여기까지 할게. 야야 거기까지만 해. 용서스러워. 어. <목소리> <목소리> 안녕하세요. 피더 사이즈입니다. 오늘은 플렉진 협찬으로 만들어진 영상이에요. 야야야 잠깐만, 잠깐만. 뒤로 가게 하지마. 장난 아니야. 지금 형은 혼자 배부르자고 이런 거 하는 거야? 우리, 다 이벤트가 있어. 응? 같이 엔조이 해야지, 어. 그리고 분명한 건 내가 협찬이 아니더라도 샀을 법한 아이템이라서 소개하는 거니까 의심은 허덜들 말어. 음. 일단 청바지 두 개를 받았어. 테이퍼드 핏의 도버랑 와이드하게 뺄수 있는 리버. 먼저 휜티의 테이퍼드 핏 코디부터 한번 보자. 휜티의 청바지는 뭐다? 보긴 뭐야. 여자가 가장 좋아하는 남자 코디지. 음. 이벤트는 1만 구독자 감사 이벤트인데 영상 끝에 참여하는 방법을 설명해줄게. 오늘 내가 입은 바지, 뿌린다, 이 얘기야. 음. 하, 말좀 그만하고 제발 코디 좀 보여줘. 어, 오케이, 가자. 가서첫 번째 코디. 테이퍼드 핏은 요즘 무난하게 입을 수 있는 핏이지. 얼굴 가리는 게더 멋있다고 해서 가려봤어. 폭에 눈물 쏟았다 음 상의는 오버사이즈로 가주되 하의를 적당히 테이퍼드 핏으로 가니까 깔끔하잖아 이것보다 더 슬림한 걸로 가면 하체 부실 돼어 여기다가 신발은 첼시 부츠도 좋고 로퍼도 좋고 스니커즈도 다 좋아 여기 안 어울리는 신발이 있을까? 없어 안 어울리는 거 찾는 게더 힘들어 알겠지 그럼 여기서부터 고민해야 될게 신발이 아니라 바지라는 걸 알겠지? 뭐 자꾸 알겠지 알겠지 거래 뒤질래? 형 무서워 그런 말 하지 마. 요즘엔 또 베를린보다는 이 도버핏이 달짝지근해 음. 그럼 바지핏을 한번 다르게 가보자. 어. 는 깔끔하고 세련된 느낌이었다면 지금은 뭐야? 귀엽고 옷을 잘 입는 느낌이잖아. 영화잖아. 바지랑 신발만 바꿨어. 어, 느낌이 달라버리지. 어허, 이 새끼 거의 뭐좋커도 울고 갈 춤사위를 버리고 있네. 응? 클럽 가서 이거 추면 여자들이 들러붙어서 피곤해져. 어, 너 피곤할 준비 돼 있으면 당장 이거 복습해. 파피현준이야? 뭐야? 골반 이렇게 음. 어후 흘라는데 아틀란티스 보아 춤으로 마무리. 어. <laughs> 그냥 새끼를. 사람들이 연청 진청 뭘 사야 될지 되게 많이 고민을 하잖아. 그런 거보다 코디 스펙트럼이 더 넓은 워싱과 컬러야. 이게 플랙한테 뭐 받았다고 지금 이렇게 노골적으로 얘기하는 거야 형이. 플랙 안 사도 돼. 근데 이런 컬러의 데님 하나 있으면 코디하는데 수월하다. 이 얘기야. 내 얘기는. 음. 오늘 코디 봐봐. 이 데님이 안 어울리는 데가 있는지. 에코 도버 테이퍼드 핏으로 스타일이 완전 다른 두 가지 코디를 해볼 거야. 이 코트 코디는 퀸티에 어 코딱지 튕기는 줄 알았네. 휜티의 청바지 거기에 그냥 코트 하나 걸쳐준 거거든. 이런 코디에는 슬랙스보다 청바지가 훨씬 매력적이다. 응. 그냥 바지 입을 거 없어서 여기저기 다 블랙 슬랙스 입지 말고 슬랙스는 딱 입어야 될때 입어줘. 그거는 내가 다음 니트 돌려입기 코디에서. 설명해줄게. 어디 뭐 오줌 매렵니? 색이 까짝까짝 되네? 어, 신나서 막 춤은 추는데 햇빛 때문에 얼굴은 막 일그러져 있어. 거의 뭐 타노스네, 이 새끼, 이거. 음. <laughs> <laughs> 아, 왜 이런 증세를 보이냐면 이 에코도버가 십라인 괜찮게 잡아주더라고. <laughs> 이 새끼 협찬받고 말빨 조지네. 해도 할수 없어. 트루야. 두 번째 코디는 첫 번째 코드랑 무드가 완전 다르지 조금 더 편안하고 안 꾸민 느낌이잖아 이게 전혀 어울릴 것 같지 않은 볼캡에 코트를 매치해서 그래 이런 코디 멋있게 하는 남자들 스트릿 패션에서 많이 봤지 볼캡에 코트 코디 한번 도전해보자 근데 코트 핏이 스탠다드 하면 참사다 오버사이즈로 가져야 돼이 새끼 왜푸드덕되는 거야 재롱잔치야? 음 이건 영상 찍다가 고장난 피터 사이즈야 어 정신 차려 임마 정신 차리고 빨리 다음 코... 어, 오케이. 이야, 이건 다 강남 스타일. 강남의 토요일 헌팅하러 돌아다니는 남자들 있지. 그런 남자들 이렇게 입으면 그날 헌팅 바로 성공. 깔끔하잖아. 요이 땡. 어, 이런 룩 보고 싫어하는 여자들 봤어? 있으면 나와봐. 이 스타일에는 호불호 따위가 없다. 이 얘기하는 애기는 여기에 또 엉덩이 라인 있으면 그날은 끝났다. 이거지. 지금 나도 당황스러우니까 같이 견뎌내자. 어. 햇빛 때문에 시각은 포기할게. 표정이 너무 많이 일그러졌는데, 미안해. 다음도 코트 스타일링이야. 쉐입이 딱 잡혀서 댄디한 느낌을 낼수 있는 인사일런스 코트. 이런 코트에도 잘 어울리지, 청바지가. 지금 보니까, 어때? 뭔가 모든 코디에 잘 녹아드는 느낌 아니야? 새기돈 받아먹고 플렉 좀 빨고 있네? 라고 하지 마. <laughs> 진짜야. 증명하잖아, 지금. 여자친구랑 데이트할 때 이렇게 딱 입고 나가면 어떻게 돼? 어떻게 되긴 뭘 어떻게 돼. 그날 집에 전화해야지. 오늘 집에 못 들어간다고. 여자친구너 집에 안 보낸다니까? 응딱 어. 남친 룩 이게 블랙 코트는 무조건 잘 어울리지 그래서 일부러 카멜 코트를 입었어 이것도 잘 어울린다 음 가방을 이렇게 하나 들어줘도 예쁘지 그 다음에는 같은 코디에 리버핏 데님을 매치했어 아까 전보다는 조금 더 풀어진 느낌이지 코트 코디할 때 바지핏 정말 중요해 어그 얘기 하려고 바지 바꿔서 입어봤어 바지핏은 취향에 따라서 가면 될것 같아 다음은 라이더 자켓. 이것도 리버랑 도버 두 핏으로 코디해볼게. 먼저 도버 핏. 깔끔하고 멋진 느낌을 내고 싶으면 도버로 가는 거 추천한다. 이건 뭐 라이더 자켓 코디 정석이야. 다리 길어 보이지? 이렇게 딱 바이크 타는 거야. 오빠는 김 물씬. 어, 360도로 한번 볼게. 어, 자, 이제 다음 코디 보러 가야지. 시동 걸어, 빨리. 야, 타! Let's get it. 두 번째는 와이드한 리버를 이용했어 어? 이 새끼 어디 갔어? 개 농부리네이거 이건 좀더 내추럴한 느낌이 살아있지 아까는 깔끔하고 멋있었다면 이건 후리한데 멋있는 느낌 뭔 차이인지 알겠지? 티셔츠도 전에는 넣고 지금은 빼고 코디했지 다음 코디로 넘어가자 그럼 마지막으로 후리스에 매치한 거 한번 같이 보자. 음, 플랙후리스에 리버 턴업 데님 입었어. 힙스러워. 어. 행동 자체가 힙스럽지. 음. 그렇다고 또 과한 코디도 아니야. 이 옷에 대한 애티튜드 바로 보여준다. 어 리듬, 무릎 봐스 무슨 춤이냐고 여기까지 할게. 근데 이거 어깨 개 넓어 보이네. 내 대구박 사이즈가 호두로 보일 만큼. 음. 소재도 부드러워. 어, 사실 솔직한 편이라 구렸으면 안 받았을 거야. 여기에는 로버보다 리버가 더 베스트여서 이걸로만 코디해봤어. 롤업된 거 귀여워, 아주. 음. 마이클 잭슨? 마이클 잭슨의 환생이라고? 야야 <laughs> 거기까지만 해. 너무 숙스러워 어. 오늘 영상 잘 봤지? 신발만 자꾸 사지 말고 어울리는 청바지를 좀 사봐. 음 대망의 이벤트를 공지할게. 오늘 입은 청바지 다섯 명의 형제들한테 쏜다! 다섯 명딱 뽑히잖아. 원하는 핏 다시 줄 거야. 어. 참여 방법은 구독과 이 영상의 좋아요를 눌러주고 댓글에 응원 메시지 한 마디. 길게 쓰지 마. 왠지 뭔가 뽑아야 될것 같잖아. 그러지 않을 거야. 딱한 줄만 써. 잠깐 일단 핏 설명해줄게. 내가 오늘 코디한 데님은 터키에서 친환경 워싱 공정으로 탄생한 에코라인 데님이고 도 번은 크롭진인데 허벅지가 좀 여유 있고 밑단으로 갈수록 좁아지는 테이퍼드 핏이야. 리버는 좀 릴렉스드 핏. 와이드핏이고 요즘에는 베를린보다 이거야 알겠지? 이벤트 참여는 라이브 방송 추첨 있기 전날 28일까지 댓글 남겨줄 사람만 참여가 가능하니까 그 전에 댓글 이렇게 탁 남겨줘 10월 29일 화요일 8시 밤 8시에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추첨을 할 건데 추첨을 해서 아이디를 불렀어 근데 라이브 방송을 안 보고 있다? 바로 당첨 취소 너무 빡세다고? 그래 이 정도 돼야 경쟁률이 좀 줄어들지 근데 이미 날 좋아해주는 동생들은 이런 이벤트 안에도 내 라이브 방송에 들어와 준다. 이게 내 결론이다. 랜덤 추천이라 어쩔 수 없지만 난 그런 친구들한테 주고 싶어서 그 순간을 함께하자. 커뮤니티에 한번더 공유할게. 그러면 피터 사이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